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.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. 나만의 꿈이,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. 여기 바로 오늘. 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수 없는 이 순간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다 사라져 간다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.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젠 승리 뿐그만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, 내 욕심마저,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, 버치리라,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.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, 간절한 기도, 절실한 기도, 신이여 허락하소서.